안녕하세요. 민지의 꿀사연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해볼까요? 할머니는 제 등을 찰싹 때리면서 할미 잡으려고 하는 거냐고 죽는 소리를 내었어요. 할매 처음 해보는 거라 그래요. 조심해서 할게요. 저는 할머니의 리드를 따라서 어렵지만 천천히 리듬을 탔어요. 할머니는 그제서야 옳지 옳지 하면서 우리 기영이가 색시한테 사랑받는 남편감이 되겠다고 흐뭇하게 저를 바라봐 주었어요. 할머니의 칭찬에 부끄러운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저는 어질어질할 만큼 짜릿했고요. 춘옥이 할머니 때문에 그날 저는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그건 평생 살면서 처음으로 겪어보는 황홀함이었어요. 춘옥이 할머니는 앞집에 사는 70대 할머니예요. 얼굴이 아주 곱상한 춘옥이 할머니는 제 눈에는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뻐 보이는지 몰라요. 할머니 젊은 시절 사진을 구경하기도 했는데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할머니는 엄청난 미인이었어요. 그러니까 나이를 많이 잡순 지금도 저리 곱상한 거겠지만요. 할머니는 사실 비밀스런 과거를 갖고 있는데요. 바로 70년대 다방에서 티켓을 팔았던 거죠. 할머니는 종종 저에게 그 지난 날들을 옛날 이야기 풀어놓듯 들려주시곤 해요. 지금은 장난스레 이야기를 하시지만 저는 할머니의 그 지난 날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이 들곤 해요. 저는 할머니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을 때면 손을 꼭 잡고 그 이야기에 빠져들곤 한답니다. 저는 얼마 전 대학생 새내기가 된 남학생이고요. 지금은 지방 총구석 어딘가에서 혼자 자취를 하고 있어요. 제가 대학교에 붙긴 했는데 솔직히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니고 수능을 잘 볼 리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 지방에 있는 이름도 잘 안 알려진 대학에 입학하게 됐어요. 집에서는 어차피 기대도 안 했는지 그냥 가서 내 맘대로 살아보라더군요. 그렇게 저는 부모님 품을 떠나 생전 처음으로 자취라는 걸 시작하게 됐어요. 학교 근처 빌라촌에서 방을 하나 구했는데요. 오래된 건물이었지만 그나마 월세가 싸서 선택한 곳이었죠. 사실 처음엔 걱정도 많았어요. 생전 처음으로 밥해 먹고 빨래 돌리고 청소하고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냥 공장 같은 곳에 취업해서 돈이나 벌걸 그랬나 하는 후회가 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사람이 또 어떻게든 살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학교 생활에도 적응하고 자취 생활에도 적응해 가던 어느 날이었죠.
그날은 오전 수업이 없는 날이라 점심에 라면이나 끓여 먹고 학교에 가보려고 쉬고 있었는데요. 창 밖에서 누군가 큰 소리로 전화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창문으로 살짝 내다봤더니 건너편 집 앞에 의자를 내놓고는 담배를 피우고 있는 한 할머니가 있었어요. 누구랑 그렇게 통화를 하시는지 즐거워 보였고요. 담배도 참 맛있게 태우시더군요. 바로 춘옥이 할머니였죠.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번 본 적은 있었는데요. 할머니는 날이 좋을 때면 집 앞에 의자를 내다 놓고 앉아 계시곤 했거든요. 그때까지는 오가면서 봐도 본체만체 하면서 그냥 지나치곤 했었는데요. 그날은 창밖으로 내다보면서 할머니를 유심히 쳐다보게 되었죠. 희끗희끗한 머리는 단정하게 빗으셨는데 얼굴이 할머니인데도 참 곱상하신 편이었어요. 그러다가 할머니랑 눈이 딱 마주치게 되었는데요. 저는 민망한 마음에 얼른 창가에서 멀어지면서 피하게 되었고요. 단지 통화 소리가 시끄러워서 내다봤을 뿐인데 마치 몰래 훔쳐본 것 같은 민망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점심을 먹고 나가려는데 할머니는 그때까지도 길가에 의자를 내놓고 앉아 계셨어요. 학교에 나가는 저를 보시더니 왜 사람을 훔쳐보는 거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게 할머니와의 첫 대화였어요. 훔쳐본 게 아니라 할머니 통화하시는 소리가 커서 저도 모르게 내다봤어요. 저의 그 이야기에 할머니는 대학생인 거냐면서 혼자 사는 거냐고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하셨죠. 할머니는 뭐랄까 말을 참 맛깔나고 재밌게 하시는 편이었고요. 돌아가신 할머니 생각도 나고 해서 저도 모르게 한참을 말상대를 해드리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시간이 꽤 지나게 되었고요. 더 지체하면 학교에 늦을 것 같아서 출발을 하려는데 할머니가 이야기를 하셨어요. 매일 라면 같은 걸로 끼니 때우지 말고 저녁에 구수한 된장찌개 먹고 싶으면 들르라고 말이에요. 직접 빚은 메주로 끓인 된장찌개라서 어디 가서 쉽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면서요. 정말 가도 되냐고 물어보니 속고만 살았냐면서 늦기 전에 후딱 학교 다녀오라고 할머니는 손짓을 하셨죠. 그렇게 그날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녁을 뭘 먹어야 하나 고민이 되었는데요. 아까 할머니가 한 이야기가 문득 생각이 나더라고요. 얼굴에 철판을 깔고 정말 할머니네 가서 저녁을 얻어먹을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집에 다 와가는데 할머니네 집 앞에 있는 의자에는 아무도 앉아있지 않았어요. 살짝 고민이 되기는 했지만 할머니네 집에서 정말 구수한 찌개 냄새가 솔솔 나는 것 같았고요.
할머니네 현관문 앞에 서서 노크를 해볼까 말까 한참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열리더라고요. 뭘 그렇게 도둑질하러 온 밤손님처럼 문 앞에 서 있는 거냐면서 들어오라고 하셨어요. 그 말에 염치 없지만 저는 할머니네 들어가 보게 되었는데요. 어쩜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 찰나에 딱 맞춰왔다면서 저보고 먹을 복이 있다면서 웃으셨죠. 염치 없지만 정말 맛있겠어요, 할머니. 저의 그 말에 염치 없는 걸 알았으면 됐다고 농담을 하시고는 밥을 고봉밥처럼 퍼서 제 앞에 놓아주셨어요. 찌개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나물 반찬이었는데 할머니 말대로 찌개가 정말 예술이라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을 정도였죠. 허겁지겁 고봉밥을 다 비우고도 저는 반 공기를 더 먹었고요. 할머니는 그런 저를 보시고는 밥 굶고 다니는 거냐면서 장난을 치기도 하셨죠. 저녁을 다 먹고 치우는 걸 도와드리려고 했는데요. 할머니는 남자가 그런 거 하면 고추 떨어진다면서 치우는 건 본인이 할 테니 대학교 다니는 이야기나 좀 해보라고 하셨어요. 국민학교까지밖에 못 나온 게 늘 한이 되었는데 대학생활은 어떤 건지 궁금하다면서요. 그 말에 저는 학교에서 전공으로 뭘 하고 있는지 친구 관계는 어떤지 생각나는 대로 두서없이 이야기들을 늘어놓기 시작했죠. 할머니는 저녁상을 치우면서 제 이야기를 재밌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면서 들으셨어요. 그러더니 참 좋은 세상이라면서 못 배운 게 늘 한으로 남았는데 대학교 다니는 이야기라도 들으니 조금 기분이 낫다면서 푸근한 미소를 지으셨죠. 저녁도 얻어먹었겠다. 제가 나중에 대학교 캠퍼스에 한번 모시고 갈까 여쭤봤는데요. 할머니는 정말 그래줄 거냐면서 꽤나 좋아하시기도 했죠. 곱상한 할머니의 이야기가 궁금해지기도 했고 저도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저는 혼자 사시는 거냐고 할머니에게 물어봤는데요. 가족이 없으니 혼자 궁상맞게 산다면서 보면 모르냐고 핀잔을 주시기도 했어요. 정상적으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했으면 인생이 조금 달랐을지 모르겠다면서 할머니는 말끝을 흐렸어요. 그러더니 할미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냐면서 정리를 대강 마치시고는 제 앞에 앉으셨죠. 할머니는 담배에 불을 붙이며 옛날을 회상하시는 듯 했어요. 춘옥이 할머니는 70년대에 다방에서 일을 하셨다고 말을 꺼냈어요. 다방에서 일하셨다는 말에 제 호기심이 자극되는 기분이었어요. 20살이 되던 해 할머니는 서울로 올라오셨다고 했는데요. 부모님이 일찍 다 돌아가시고 어린 여동생이랑 둘이 시골 마을에서는 돈을 벌 일이 없으셨대요.
그땐 할 일 없는 젊은 아가씨들은 다들 공장에 나가거나 다방 같은 데 나갔지 뭐. 나도 별수가 있나 어린 여동생 굶길 수도 없고 생계가 급했어. 가진 건 몸뚱이뿐이라 그거라도 잘 써먹어야 했지. 건너 건너 아는 사람 소개로 시작한 다방일은 처음에는 참 견디기가 어려웠다고 했어요. 추근덕 때는 남자 손님들 손길이 거부감이 들기도 했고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다고 했죠. 그래도 세상 만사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생각을 하고 마음을 다잡으셨대요. 그 남자 손님들이 사글세도 내주고 할머니랑 동생 밥값도 벌어주는 거라 생각하니 남자 손님들의 음흉한 손길도 다 견딜 수 있으셨다고 했죠. 그렇게 일에 적응해 가면서 할머니는 예쁘장한 얼굴에 시원시원한 성격 덕분에 꽤 찾는 사람이 많아졌다고도 했어요. 티켓도 팔았지. 그게 뭐 부끄러운 줄 아나 본데 그땐 그게 돈 되는 직장이었어. 양복 입은 사장님들, 군복 입고 있던 장교들 다 나한테 커피 타달라고 줄 섰다니까. 할머니는 깊게 담배를 한 모금 빨더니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그 시절엔 말이야, 여자도 장사야. 내가 싹싹하게 하니까 찾는 사람이 어찌나 많은지 몸이 두 개여도 모자랄 지경이었다니까. 자신한테 빠져서 시계 풀어주고 양주 사주고 심지어 청혼까지 한 손님도 있었다는데 믿거나 말거나였지만 그 말투와 표정이 너무 리얼해서 괜히 고개가 끄덕여졌어요. 할머니의 그런 옛날 이야기를 듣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날 저녁은 흘러가고 있었죠. 오랜만에 옛날 이야기를 하면서 할머니도 추억에 잠기는 듯 보였고요. 할머니 이야기에 홀린 듯 재밌게 듣고 있는 제 반응에 신이 나신 건지 이야기는 쉴 새 없이 이어졌죠. 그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머니 이야기를 듣고 있었는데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집에서 엄마에게 전화가 오는 바람에 흐름이 딱 끊겨버리고 말았죠. 할머니는 전화를 받아보라고 손짓을 하면서 내일 저녁에 또 놀러 오라고 했어요. 다음에 또 이야기 보따리 풀어주겠다면서요. 그날 이후로 학교에서 특별한 일이 없으면 저는 춘옥이 할머니네 집에 놀러가는 게 일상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할머니도 제가 놀러가서 말동무를 해드리는 게 좋으셨던 모양이에요. 저녁을 혼자 먹지 않아도 돼서 좋다면서 저에게 참 살갑게 대해주셨죠.
구수한 찌개에 정갈한 밑반찬들이랑 저녁을 잔뜩 먹고는 방 한켠에 마주 앉아서 할머니 이야기를 듣는 게 저녁 루틴이 되어가고 있었죠. 할머니의 다방 이야기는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끝도 없이 이어지기도 했고 어찌나 말솜씨가 좋은지 듣고 있으면 푹 빠져드는 맛이 있었죠. 그 시절 나름 인기가 있었던 춘옥이 할머니는 찾는 사람이 많았다고 했는데요. 어떤 날은 양복 멀끔하게 차려입은 단골 손님이 보름치 월급은 좋게 되는 돈을 건네고는 자기랑 하루 놀러가자고 제안을 하기도 했대요. 덕분에 생전 처음으로 고급 외제차도 타보고 비싼 음식도 얻어먹고 좋은 구경도 실컷 하고 왔다고 했어요. 그러다가 얼마 후에 그 손님 마누라가 다방에 들이닥쳐서는 머리끄댕이를 잡혀보기도 하고 참 파란만장한 시간들이었다면서 지난날을 회상했죠. 나이 많은 아저씨들이 자기를 한번 안아보려고 팁을 어찌나 퍼주던지 그 당시에는 돈 아쉬운 줄 몰랐던 시절이라고도 했어요. 그러다가 할머니가 나이를 먹기도 했고 티켓 다방도 조금씩 사라져가는 분위기가 되면서 설 자리가 없어졌다고 했고요. 본인을 데리고 살아줄 남자가 있었으면 했는데 다방 일을 했다는 과거 때문인지 남편감을 찾는 건 쉽지 않았다고 했죠. 다방 일을 한다고 멸시를 받는 일도 있었다고 했는데요. 그래도 본인이 희생한 덕분에 막내 동생은 고등학교 공부도 가르치고 괜찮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는데 돈까지 보태줬다면서 할머니는 지난 시간에 후회는 없다고 했어요. 이런 이야기들은 어디서도 쉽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공유하면서 우리는 꽤나 친밀한 사이가 되어가고 있었죠. 할머니도 저하고 저녁 시간을 보내는 게 좋으셨던지 제가 혹여나 학교 일 때문에 못 들르거나 주말에 서울 집에라도 올라가는 날이면 꽤나 서운해 하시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엄청난 나이 차이를 초월해서 이제는 꽤나 가까워진 할머니와 저는 그날도 저녁 수다 타임을 이어가고 있던 중이었죠. 그러다 뜬금없이 할머니는 저에게 만나는 아가씨는 없는 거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제가 여자 이야기를 하는 걸 본 적이 없다면서요. 제 또래에는 여자에 관심이 많은 게 인지상정인데 혹시 저보고 고자인 거 아니냐고 막 짓궂은 농담을 하시기도 했죠. 저는 민망해서 머리를 긁적이면서 아직 연애를 못 해봤다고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을 했어요. 할머니는 허우대 멀쩡한 놈이 애인도 안 사귀어 보고 뭐 했냐면서 저에게 핀잔을 줬어요. 그저 여자는 남자하기 나름이라면서 밤일 잘해주고 휘어잡으면 안 넘어오는 여자가 어디 있겠냐고 잔소리를 해댔죠.
일단 여자를 사귀어야 밤일을 해보든지 말든지 할 텐데 하면서 저는 말끝을 흐렸는데요. 춘옥이 할머니는 저의 그 말에 눈이 휘둥그레지더니 설마 아직까지 여자를 못 안아 본 거냐면서 놀란 듯이 되물었어요. 그 말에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할머니는 그렇게 남자가 숫기가 없어서 어디다 쓰겠냐면서 그래도 허우대는 씨름하는 애들만큼 건장하니 쓸만하겠다고 말을 해줬는데요. 그러더니 제 손을 살포시 잡으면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할미가 선물 하나 줄까 이렇게요. 할머니 손길이 느낌이 살짝 이상해서 무슨 선물이냐고 물었는데요. 할머니는 잠자코 따라오라면서 제 손을 잡고는 안방으로 저를 이끌었어요. 그러더니 하도 오랜만이라 가물가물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할미가 한때는 남자들 여럿 울렸다면서 저에게 차근차근 알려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어차피 어둑어둑하면 여자는 다 똑같다면서요. 그제야 할머니 말이 무슨 뜻인지 저는 알아챌 수 있었어요. 그렇게 춘옥이 할머니의 리드를 따라서 저는 그날 할머니와 좋은 시간을 보내버리고 말았네요. 본격적으로 연애가 시작되기 전에는 정말 긴장감에 온몸이 바들바들 떨리는 기분이기도 했는데요. 할머니가 알려주는 대로 따라가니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모든 게 이뤄지고 있었죠. 한때 다방 에이스였다는 할머니의 말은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어찌나 능숙한지 춘옥이 할머니는 저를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들어주고 있었죠. 차츰 저는 달아오르게 되었고 저도 모르게 너무 흥분한 나머지 과격해져 버리고 말았는데요. 할머니는 제 등을 찰싹 때리면서 할미 잡으려고 하는 거냐고 죽는 소리를 내었어요. 할매 처음 해보는 거라 그래요. 조심해서 할게요. 저는 할머니의 리드를 따라서 어렵지만 천천히 리듬을 탔어요. 할머니는 그제서야 옳지 옳지 하면서 우리 기영이가 색시한테 사랑받는 남편감이 되겠다고 흐뭇하게 저를 바라봐 주었어요. 할머니의 칭찬에 부끄러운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저는 어질어질할 만큼 짜릿했고요. 춘옥이 할머니 때문에 그날 저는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그건 평생 살면서 처음으로 겪어보는 황홀함이었죠. 그날 할머니 안에 잔뜩 해버리고 말았는데요. 춘옥이 할매는 어찌나 유쾌한 사람인지 오랜만에 뜨끈한 게 들어오니 참 좋다면서 웃었어요. 그리고는 제가 참 건강하다면서 제 등을 토닥여 주었죠. 그러더니 여자 반응을 봐가면서 하라고 할미는 정말 숨 넘어가는 줄 알았다면서 장난을 치기도 했어요.
그렇게 춘옥이 할머니 덕분에 저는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되었고요. 여자친구를 사귀게 되면 할머니에게 배운 기술들을 마음껏 써먹어 볼 생각이에요. 할머니는 제가 힘이 장사라면서 세상 어떤 여자를 만나도 몸만 섞으면 다 저에게 반할 거라고 칭찬을 해주기도 하는데요. 그 말이 사실인지는 여자친구를 사귀어 보고 잠자리를 해봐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당분간은 춘옥이 할머니랑 더 재미를 봐야 할 것 같아요. 할머니가 오늘도 맛있는 거 해준다면서 학교 마치면 집으로 오라고 신신당부를 하셨거든요. 저녁을 든든하게 먹고 할머니랑 빨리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